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큐티아이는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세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큐티아이 준비됐죠? 우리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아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큐티아이 하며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며 오늘의 말씀도 뭔가 머리에 쏙쏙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자, 이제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읽을게요. 내가 너희 위에 맑은 물을 뿌릴 것이니 너희가 저지른 온갖 부정한 것과 너희의 우상들로부터 깨끗하게 하겠다. 내가 또 너희에게 나를 온전히 섬기는 법을 가르치겠다. 너희 안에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영을 넣어주겠다. 돌처럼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그 대신 살과 같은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우리 몸이 더러우면 엄마 아빠가 깨끗한 물로 씻어주세요. 이처럼 하나님도 몸과 마음이 더러워진 하나님의 백성을 깨끗하게 씻어주실 거라고 하세요. 그러면 가짜신을 좋아하느라 엉망이 되어버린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 함께 서로 사랑하며 아끼도록 할게요. 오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도 가슴에 잘 새겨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볼게요. 안녕.